자, 뭐 양 선수들의 이 모든 선수들의 아주 치열한 4강 선발전 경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청사빠 옥산중학교 김재준 선수 진천삼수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이 홍순기 감독이 아주 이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다라는 칭찬을 많이 한 그런 김재준 선수가 청사빠를 메고 출전하고요. 뭐 백전노장 이민수 감독의 김승준 선수가 경기를 벌입니다. 자, 밀어치기, 밀어치기. 자, 시작과 동시에 상대방의 상체를 끌어올리면서 연속된 밀어치기 기술을 성공시킨 청사빠 옥산중학교 김재준 선수가 먼저 한 판 앞서갑니다. 1대 0입니다. 자, 1대 0으로 옥산중학교 김재준 선수가 먼저 한 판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 경기입니다. 지금 이 경기 내용을 좀 지켜보면 상당히 뭐 파워면에서도 김재준 선수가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자, 이 밀어치기를 시도하는 과정에서 파워면에서도 앞서고 있지만 낮은 무릎 중심에서 상대방의 중심을 끌어붙인 다음 밀어치기를 시도하기 때문에 이 연속된 밀어치기가 가능하고요. 그 결과 승리로 이어지는 그런 아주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첫 판이 끝나고 두 번째 판이 시작이 되기 전에 이민수 감독이 분명한 어떠한 작전을 하달했을 겁니다. 자, 두 번째 판에서는 어떠한 경기 내용을 지켜보도록 봐야 밭다리, 밭다리. 자, 시작과 동시에 김재준 선수 밭다리 기술을 시도해서 성공을 했다는 이 박승범 주심의 승리 선언이 있었고요. 홍사빠 감독 속에서 이민수 감독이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. 잠시 후 판독 결과 발표가 이어집니다. 자, 비디오 판독 결과, 자, 주심의 판정대로, 자, 청사빠 옥산중학교 김재준 선수의 밭다리 기술이 성공한 비디오 판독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. 자, 김재준 선수가 세 번째로 4강에 진출합니다.